안녕 얘들아, 오늘은 육과의 첫 번째 시간 바로 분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분사라는 개념을 사실은 많이 접해 왔는데요. 정확히 이게 무엇인지 오늘 용어 정리부터 그리고 이 분사가 가지고 있는 종류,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어떻게 쓰이는지까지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분사라고 하는 거는 결국엔 뭐냐면요. 동사가 형용사로 바꾼 거예요. 즉, 동사의 형태를 바꿔서 형용사로 만든 것이 바로 분사이고요. 당연히 형용사가 하는 역할, 즉 명사를 수식하거나 또는 보어 역할을 하는 역할을 하죠. 형용사는. 특히 보어라고 했을 때는 또 두 가지가 됩니다. 주격 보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도 가능한데요. 분사라고 하는 건 동사가 형용사로 바뀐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분사는 원래 형용사 역할처럼 명사도 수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문장에서 보어 자리에 들어와서 주어를 보충하거나 또는 목적어를 보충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동사를 형용사로 바꾸냐? 자, 여기서 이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어떻게 동사를 형용사로 바꾸냐면 첫 번째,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우리 이것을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또는 동사의 피피 형태죠. 우리가 왜 지금까지 동사의 삼 단 변화를 했을 때 go, went, gone, eat, ate, eaten, write, wrote, written처럼 제일 마지막에 왔었던 그 자리의 아이, 바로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것을 우리는 영어로 past participle이라고 해서 피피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과거 분사가 됩니다. 즉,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얘는 현재 분사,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또는 동사의 피피 형태는 역시 과거 분사로서 형용사 역할을 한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일단은 생김새가 ing, 피피인 거는 알겠는데 그러면 이 두 개는 과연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선생님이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분사의 종류죠. 자, 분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금방 위에서 말했지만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인 거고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동사의 삼 단 변화에서 제일 마지막 자리 피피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 우리가 이거를 크게 두 가지로 좀 분리를 해요. 일단은 동사가요, 감정과 관련된 동사인지 또는 감정과 관련이 없는지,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두고 차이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감정과 관련된 동사라면, 즉 예를 들어서 우리 놀래키다가 surprise죠. 자, 이 동사는 감정과 관련이 있어요. 그치? 그래서 surpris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ing로 고치게 되면 surprising이 되고요. 되고 현재 분사 형태죠. 그럼 얘는 어떨 때 쓰이냐면 바로 감정을 느끼게 하는 원인일 때, 즉 주어가 이 감정을 느끼게 하는 원인일 때는 우리는 그때 ing, 현재 분사를 씁니다. 자, 예를 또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만 말하면 좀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거든. The news is 빈칸으로 대볼게요. 야, 예를 들어서 the news is 빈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뉴스는 놀라웠다 라는 문장을 적어볼 건데요. 자, 지금 생각해보면 그 뉴스가 주어고요. is가 동사예요. 그럼 이 자리는 뭐냐면 바로 이 뉴스가 어땠는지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자리고요. 역시나 보어 자리는 우리가 형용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놀래키다라는 동사는요. surprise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못 들어가요. 그럼 얘를 ing로 고치거나 또는 surprised라고 해서 pp 형태로 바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지. surprising 현재 분사냐, surprised 과거 분사냐 이 두 개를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뉴스는요, 놀래게 하는 원인일까요? 아니면 그 놀램을 느끼는 주체자일까요? 뉴스는 놀램을 느낄 수가 없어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놀람을 느끼게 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surpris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들어와야 돼요. 그럼 반대로요.
반대로 과거 분사도 역시 감정과 관련이 있는 동사인지 아니면 감정과 관련이 없는 동사인지에 따라 크게 두 개를 구분을 하는데요. 만약에 감정과 관련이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요, 주어가 감정을 느끼는 주체자일 때 그때는 피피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감정과 관련된 단어가 surprise가 나왔죠? 그러면 얘의 피피, 과거 분사는 당연히 뭘까요? surprised가 되겠죠. 과거 분사니까. 자, 근데 예를 들어 보세요. We were by the news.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 문장을 surprise라는 동사를 가지고 활용을 할 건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그 뉴스에 의해서 놀램을 받은 거지. 다시 놀램을 느낀 거예요. 이 놀램을 느낀 주체자이기 때문에 그때는 여기에 surprising이 아니라 surprised라는 과거 분사가 와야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감정과 관련된 동사일 때는 그 감정을 느끼게 하는 원인은 ing고요. 그 감정을 느끼는 주체자면 피피입니다. 한 개 더. 실망시키다가 disappoint예요. 자, 예를 들어서 시험 결과는 실망스러웠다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The test result was disappointing일까요? 아니면 disappointed일까요? 당연히 시험 결과는 실망을 주는 원인이기 때문에 disappointing이 돼야 돼요. The test result was disappointing 이렇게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얘가요, test result가 실망감을 느끼지 않잖아요. 느끼게 하는 원인이기 때문에 ing를 적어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뭐 surprise, excite, bore, 뭐 disappoint와 같은 감정과 관련된 동사가 아닌 경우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동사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그럴 때는요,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좀 따져봐야 되고요. 또는 진행인지 지금 하고 있는 건지 또는 완료된 건지 끝난 건지 좀 따져봐야 돼요. 자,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자고 있는 아기라는 문장, 아, 단어를 만들어 볼게. 자고 있는 아기. 근데 자다가 sleep이에요. 동사는 명사를 수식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야 되겠지. 방법은 두 가지야. ing를 고치든지 아니면 pp, slept 형태로 가든지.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아기는 직접 잠을 자요. 능동이죠. 그쵸? 그럴 때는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아기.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자, 반대로 자, 떨어진 이파리라고 해볼게요. 우리가 잎은 leaves고요. 자, 떨어지다는 fall이죠. 자, 근데 이파리는요, 떨어진 거예요. 떨어진 거야. 이미 완료가 됐고 수동이에요. 바람에 의해 떨어진 거지. 자, 그럼 봐봐. 완료의 수동이면 ing, falling이 아니라 어떻게 돼야 돼요? fall, fell, fallen 과거 분사 형태가 가서 떨어진 이파리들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하면 능동이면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면 ing, 반대로 수동이거나 완료가 된 거면 피피를 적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지금 이게 우리가 배운 분사의 종류고요. 그럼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까 결국에 분사는 뭐냐면 동사가 형용사가 된 거라고 했어. 즉, 형용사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하는데 명사를 수식하거나 아니면 보어 역할을 한댔거든요. 그러면 분사, 즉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얘네들은 결국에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 수식이 가능합니다. 어떤 케이스냐면 자, 명사 수식하는 경우 웃고 있는 소녀, smiling girl. 웃고 있는 소녀, 명사 수식하잖아요. 그리고 끓고 있는 물, boiling water. 자, 이런 식으로 뒤에 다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보어 보겠습니다. 주격 보어는 우리가 얘는 이형식 문장일 때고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형태고, 자, 여기에 ing가 오는 경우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자, 그녀는 앉아 있어요. She sat. 뭐 하면서? Watching 티비. 티비 보면서. 지금 그녀가 뭐 하고 있는지 보충 설명해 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목적격 보어는 우리가 오형식 동사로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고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경우잖아요. 그쵸? 자, 이거 보도록 할게요. 나는 봤어요. I saw.
케빈을. 근데 케빈이 뭐 하는 걸 봤냐면 singing a song. 케빈이 직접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ing, 현재 분사가 온 거예요. 만약에 이 관계가 수동일 경우 나는 들었다. 나의 이름이 my name 불리는 것은, 자, 내 이름은 부르는 게 아니라 불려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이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수동이나 완료는 피피, 과거 완, 완료가 와야 돼요. 아, 과거 분사가 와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calling이 아니라 called 이렇게 돼야 되죠. 나는 들었다 내 이름을. 근데 내 이름이 불려지는 걸 들은 거잖아요. 그쵸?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수동과 완료의 의미인 피피, 과거 분사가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분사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 분사의 개념을 정확하게 구분하시는 게 여러분들 이번 과의 목표이니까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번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더 check up하도록 할게요.